잠깐만요그러니까그거다 팔면 절 정말 노라서 풀어줄 거예요? 아유 그럼그럼그럼저 돌아갈 수 있는 건가요? 그럼그럼 <목소리> 돌아가도 되는 건가그라운드 더큰 세상으로 나가야지! 거기가 저한테 제일 큰 세상이야. 왜? 제주인님 거기 있으니까요. 어? 너 지금 다른 주인님 얘기 나한테 하는 거야? 하지마 하지마! 그거 하지마! 나 생만 잘하는 게 아니라 생도 많다고! 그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를 주인님 얘기 그만하고 잘살아야할 상대는 너 어마어마! 어마어마! 누군데가? 해볼게! 좋았어! 그게 누구냐면! 시타스님의 물건을 매번 공에 들여놓고는 다음날 다시 돌려보는 반응무시. 자, 너는 이제부터 이 시타스의 상인 시타스의 오른팔. 그 반품 그왕 앞에 가서 빨간 열매 팔아. 가장 비싼 값으로 감히 왜 제가 어떻게 망하게? 대라니까 내가 너 노예 시문에서 풀어주는 거야. 너를 믿고 섬물 만약 못 팔면 주인님은 어떻게 돼요? 너 팔고요. 왜냐면. 내가 지금 너의 믿어줬으니까 넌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지 나는 네가 아주 사소한 약속도 지키는 사람이라는 걸몇 년간 지켜봐왔다 가장 비싼 박에이 열매 팔아오면 음, 배도 한척 내어주면 그날기다릴까그날 변화를 네 알파야 사무실 섬으로 갈수 그애가 널 기다릴 거라는 걸 알고 있는 거잖아. 넌 이미 그의 마음을 알고 있어. 주인님. 너그 그리스에 몇 명의 신들이 살고 있는지 아고몇 명이에요? 나도 모르지 내 알바야. 그 제우스한테 머리나 좋아해 낙차내다. 근데 그중에 매력의 신이라는 게 있어. 처음 들어봤는데요. 당연하지. 그신은 매력이 너무 넘쳐서 신들의 세상에 몰란을 줄까 봐 인간 세상에 쫓겨 내려왔었는데. 난 세상에 더 혼란을 줄까봐 정체를 드러내지 않 숨어 어살있있지지야야러러다아 아주 가끔정체체를러러내고 연애를 하 a l 진짜 t l e 그 i t 요 너, 이 l 신이 어디 사는지 알아 어디 little bit 의 f a l i t 의 이름으로 t of a little bit of a l i t t l 아 bit of a l i 게 있어. 그 궁궐에 가면 정말 엄청나게 신기한 물건들이 모두 모여 있지. 그 물건들을 훔려 욕심을 내면 안 돼. 그럼 걱정 마세요 주인님. 인간는 언제나 자기 자신을 너무 믿지. 그리고 주인님이라니 너희들이 주인님 아니야. 넌 이제 미시타스의 동업자니까. 그동안 고마웠다. 그럼 가봐. 어. 이 매력. 다스님께서 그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너를 지켜주겠다. 내 매력에 빠지지 않은 인간은 네가 일천 년 만에 처음이거든. 어, 자기는 매력이시니시오. 그러면 제가 매력이 신한 고서바 흥정을 하나 해봐도 되겠습니까? 흠, 원래는 안 되는데 한번말해보 물건을 팔아올 테니 다음 주에 주인님의 여덟 번째 배를 타고 들어오는 페테골의 할아버지에게도 복자를 주십시오. 누구? 저와 함께 이곳을 허리가 고운 노예입니다. 주인은 허리를 다쳐서 짐을 나를 수도 없으니 저와 함께 돌아가게 해주신다고 해도 주인님 재산에 손실은 없을 겁니다. 아니, 그자는 바람의 방향을 잘 읽기 때문에 폭나에 대비해 배 태우는 게 좋아. 아 누군지 모르신다면서요? 거짓말쟁이. 대신 다른 이들에게 바람의 방향을 잘 알려주고 가면 불어주겠다. 아까 땡땡이 친 것도 넘어가지고. 약속하신 겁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주인님. 우리 거래를 했고. 음업자가 되었으니까, 그럼 가방! yes